예, 다음은 성균관대 명예교수이신 이동준 교수님께서 기념사를 해주시겠습니다.
금년은 <clears throat> 우리들의 영원한 스승 도원 류승국 선생 100주년을 맞는 해입니다. 선생께서는 20세기 초반 1923년에 충북 청원에서 태어나셔서 20세기 <clears throat> 초 2011년에 경기 이천에서 서거하시기까지 1세기에 가까운 세월을 이 땅에 머무르셨습니다. 금년은 선생의 탄생 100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clears throat> 선생의 일생을 돌이켜보면 국내적으로는 물론 국제적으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에 걸쳐 국가의 영혼을 달리하는 이중의 격변과 파란이 겹치는 시대였습니다. 선생께서는 일찍이 선비 집안에서 오남 삼녀의 제5남으로 태어나셔서 13세의 이른 나이에 부친 기영씨를 여의고 홀로서는 처지가 되었으며 당시에 공립보통학교를 다니고 한학을 수학하였으나 더 이상 고등교육에 위해 진학할 형편이 못 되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 스스로 자립하여 매사를 자수성가하는 방향으로 뜻을 세워야만 하였습니다. 그 암울한 시기에 선생은 8.15 해방 직전 1945년 5월에 충청북도 시행 제3종 교원 검정시험에 합격하기도 하였습니다. 드디어 1945년 8.15 일제의 패망과 태평양 전쟁의 종료로 이 나라는 해방과 함께 새날의 여명을 맞이하였습니다. 드디어 1945년 8.15 일제의 패망과 태평양 전쟁의 종료로 이 나라는 해방과 함께 새날의 여명을 맞이하였습니다. 23세의 청년 도원 선생은 앞날의 인생을 무엇에 뜻을 두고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 우선 선생은 국립행정관 양성소를 거쳐 충청북도 서기 내무부 법제과에 근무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선생은 결연히 학문의 뜻을 두고 진리를 탐구하는 쪽으로 마음을 정합니다. 그리하여 다소 만화이기는 하나 1948년 당시 26세의 연세에 문교부 시행 대학 입학 검정고시를 거쳐 성균관대학교 동양철학과에 입학하여 학부와 대학원 과정을 마칩니다. 선생은 정치, 경제, 법률 쪽으로 직행하거나 입신 출세를 도모하는 길을 택하기보다는 진실로 만유의 근본이 되며 참된 인생의 근본적 원리가 되는 궁극적 원리를 탐구하는 데 평생을 바치고자 하는 결의를 다집니다. 선생은 1952년부터 수년간 충남 대천 수산고등학교와 서울 성북고등학교 교사로 봉직하고 1955년에는 성균관대학교 강사로 대학교단에 서게 됩니다. 그러면 그 이래로 선생이 실제로 생애를 통하여 몸과 마음을 다하여 진리학하고 이 시대의 스승으로서 살아오신 삶의 역정은 어떠한 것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논어의 공자 말씀으로 학이불렴 회인불건이라 하였듯이 학불염 교불건이라는 두 마디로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배움의 길은 한없이 넓고 깊으며 가르침의 폭은 넓고도 가까워 상하좌우 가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논어의 지사인이는 무생의 해인이요 유살신이 성인이라 하였고, 또 선비는 인으로 자기의 책임을 삼았으니 또한 무겁지 아니한가. 죽은 다음에 그치는 것이니 또한 멀지 아니한가 라 하였습니다. 위에서 첫째로 학부렴이라 하였거니와 그의 학문세계는 어떠한 것이었습니까? 도원 선생의 학문 영역은 유학을 본으로 하되 종교로서는 도교, 불교, 기독교 등을 겸섭하였으며 철학으로서도 동양철학, 한국철학, 중국철학과 서양철학을 섭렵하였습니다. 실제로 성균관대 동양철학과 이외의 이외에 서울대 대학원 철학과, 동국대 대학원 불교학과에 적을 두고 수학하였습니다. 당시 학계의 명망 있는 선생들과 깊은 인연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학계의 활동과 학술 세미나, 대화 모임에 적극 참여하여 교분을 쌓으며 소통하는 기회는 자아 성장의 폭을 넓히는 데 크게 기역하였다 할 것입니다. 선생의 학구열은 전방위적으로 일천광음을 가벼이 여길 틈이 없었습니다. 도원 선생은 저술가형은 아니었습니다. 학문과 탐구에 열과 성을 다하고 말씀을 나누었을 뿐 저술에 전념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문제에 대한 깊은 천착과 새로운 발상의 창조는 놀라울 만하여 선생의 학문이 얼마나 웅심하고 호매하며 중요하고 실질적인가 하는 것은 현존하는 저술만으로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중용의 이른바 극고명의 도중용의 실상을 여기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도원 선생의 뜻과 포부 그리고 학문의 진수를 담은 것으로 대개 다음과 같은 저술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한국의 유교, 유학원론, 동양철학 연구, 그리고 한국사상과 현대를 들 수 있거니와 <clears throat> 선생은 만년에 성대 유교문화 총서로 출간된 바 그동안에 발표된 논문 저술을 <clears throat> 집성한 네 권의 저서는 도원 학술의 깊이와 넓이를 분명히 알 수 있는 문전이라 할 것입니다. 즉 한국유학사, 한국사상의 연원과 역사적 전망, 유가철학과 동방사상, 그리고 도원철학 산고 등이 그것입니다. 그 밖에도 선생님께서 국내외에서 발표한 논문, 논설과 학술 발표들은 이루 헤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도원 선생의 교불본은 넓은 각도에서 살핀다면 어떠한 것이었습니까? 앞에서 언급하였듯이 도원 선생은 대학 졸업 후 수년간 고등학교 교사로 근무하다가 1955년부터는 대학 교단에 서게 됩니다. 충남대 철학과 교수를 거쳐 1960년 이래로 모교인 성균관대학교 동양철학과의 교수로 부임하였고 유학대학 유학과 한국철학과 교수를 역임하였습니다. 고전 중심의 교육 풍토에서 현대적 방법론과 이론적 학문으로 탈바꿈하고 새로운 지평에서 변화하는 모습을 보이게 된 결정적 계기는 를 부여한 것은 전적으로 도원 선생으로 말미암은 바였습니다. 학부와 대학원 교육이 활성화되고 파급 효과를 갖게 된 것은 말할 것이 없습니다. 문리과대학 동양철학과를 유학대학으로 승격시키고 학과를 증설하여 유학, 한국철학, 중국철학으로 확대 개편한 것도 도원 선생의 공덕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1980년에는 한국정신문화연구원의 한국학대학원을 세우고 한국학과의 한국철학 전공을 설치한 것은 전적으로 도원 선생의 의지와 실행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이래로 그곳에서 얼마나 많은 석박사와 학자를 배출하였으며 또한 성균관대학교에서 <clears throat> 유학과 동방학술의 수많은 석박사와 학자를 길러내어 전국적으로 <clears throat> 학문 풍토의 변화를 일으키게 된 것은 도원 선생의 공력과 영향이었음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도원 선생은 1983년부터 36년까지 한국정신문화원의 원장으로서 재임하시는 동안에도 연구원과 성균관대 대학원 강의를 <clears throat> 겸하였으며 1988년 이래 정년 퇴임 후 경희대 평화복지대학원 원장으로서도 강의를 지속하였고 1911년 89세로 서거하기 이전까지도 대학원 강의를 계속하였으며 교실은 수강생들로 가득했습니다. 그 열정적 강의는 누구도 대신하기 어려웠으며 논문 지도는 핵심을 짚으면서도 자상하고 엄격하였습니다. 선생의 고위 때까지만 해도 <clears throat> 박사학위 배출자가 27명에 이르렀으니 그 어떠한 학문적 결실이며 전국의 학자들이 포진해 있으니 그 학문적 영향이 어떠한 것이었습니까? 위에서 소개한 바 도원 선생의 논문 가운데 국내외의 것은 앞에 소개한 저술을 통해 알 수 있겠지만 이른 시기부터 말년에 이르기까지 외국에서 발표한 논문 수편을 함께 소개함으로써 이것이 <clears throat> 연구 발표의 일환이면서 동시에 국제적으로 한국학 내지 동양학을 외국에 소개 전파하고 교육하는 효과를 가져왔음에 주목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눈에 띄는 것으로 아래의 것을 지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건너뛰겠습니다. 위의 사례를 주의 깊게 보면 그 가운데 선생의 학문 성격과 철학 정신이 잘 드러나 있음을 <clears throat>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선생은 초빙 교수로 일본 쓰쿠바 대학, 중국 북경대학에서 한국 사상과 동양사회 사상 등 동방사상을 강의하여 중문을 하였고 또 중문으로 번역된 것으로 한국 유학사와 <clears throat> 한국 유학과 현대정신이라는 제하의 서책이 출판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도원 선생과 학술적 교분을 인연을 맺은 선배 친지 그리고 후학들은 그의 학덕을 기리어 선생의 회갑과 칠순에 즈음하여 근래 보기 드문 방대한 분량의 기념 논첨을 제작하여 봉정하였습니다. 동방사상 논고 그 본질과 현대적 해석과 동방철학사상 연구가 그것입니다. 도원 선생의 학문적 역량과 영향을 잘 보여주는 사례라 할 것입니다. 도원 선생께서 서거하신 후 4년이 지난 후 나온 도원 류승국 선생의 학문과 삶, 내 마음의 하늘을 찾아서 의 발간도 큰 뜻을 지닌다 할 것입니다. 선생이 일찍이 50세에 전국 규모의 한국철학회 회장이 되어 연임하시고 55세에는 대한민국 학술원 회원이 되었으며 또 회갑을 맞이하는 61세에는 한국정신문화연구원 원장의 중책을 맡으신 것은 모두 그럴 만한 학문적 성취와 역량이 뒷받침된 당연한 소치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성균관대 정년퇴직 후에는 경희대 평화복지대학원을 원장으로 초빙되고 한국방송위원회 상임위원을 맡게 된 것은 또한 학교교육과 사회교육이라는 뜻에서 일관성을 지니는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선생은 대한민국 학술원 회원임을 소중히 여기고 긍지로 삼으셨으며 조선시대 사한님의 후예로서 그 보람으로 여기셨습니다.
스스로 선생의 회갑을 앞두고 동방사상, 동방학술연구원을 설립하기도 하였으며 한국정신문화연구원 원장을 이임하고서는 재단법인 한국문화연구원을 창립하기도 하였으며 제반 학술활동과 사회교육의 터전으로 헌신적 노력을 기울이셨습니다. 끝으로 이 글을 마무리하면서 몇 말씀 보태고자 합니다. 첫째, 선생의 학술적 업적을 그건 대단하고 또 풍부하고 다방면이지만은 그 가운데 가장 공력을 들여 이어진 것으로 생각되는 두 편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그 하나는 성대 대동문화연구원에서 낸 대동문화연구 제1집 끄십인 송대 성리학 형성의 연원적 고찰이며, 다른 하나는 아시아학술연구소에서 낸 한국민족사상사 대계 첫 번째 책에 실린 한국 유학사상사 서설로서 그것이 다시 유학사상 형성의 연원적 탐구 인방 문화와 관련하여 갑골문을 중심으로 라는 제목으로 박사학위 논문으로 제출된 역작입니다. 이것들은 선생의 저서 유가철학과 동방사상 그리고 한국사상의 연원과 역사적 전망에 들어있습니다. 둘째, 선생님께서는 일생을 마무리하는 만년에 이르러서 인류 문명의 역사적 전환과 가치관의 변천이라는 도표를 만드셨습니다. 그것으로 천의 차트를 만들어 임종이 가까운 병상에서조차 벽에 걸어놓고 줄지어 찾아와 문병하는 후학들을 위해 마치 강의실이듯이 힘껏 가르쳤습니다. 그 내용은 여러분이 보시는 그 다음 장에 보이는 인류 문명의 역사적 전환과 가치관의 변천이라고 하는 차트에 나와 있으니까 충분히 참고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병실에 걸어놨던 차트거든요. 네. 내용은 책 팜플렛 속에 들어있습니다.
보셨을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몇 줄 건너뛰겠습니다. 셋째, 그의 일컬은 바 도원 선생 사주기에 발간했던 추모문집에 필자가 썼던 그 한마디를 붙여서 첨부함으로써 도원 선생 탄생 100주년을 기념하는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내용은 건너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오늘날 우리 후학된 사람들은 선생을 지난 시대의 유명한 학자로 기리는데 그치지 않고 하늘이 내리신 큰 스승으로서 그의 심오한 학문 세계를 연찬하고 웅대한 포부를 배우고 본받아서 그 뜻을 실천에 옮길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2023년 3월 18일 후학 이동준 상과 아뢰입니다.